안녕하세요. 저는 캐릭 아일랜드에 다시 돌아온 기사 승찬입니다. 요번에는 이제 겨울에 하잖아요. 근데 다른 분들 보면 다 얇아요. 근데 저만 두꺼워서 좋기도 하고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, 옷이. 여자 아이돌이었으면 좋겠는데 에이핑크의 선나은 누나? 걸스데이의 유라 누나. 이게 귀여운 사람, 귀여운 사람이 왔으면 좋겠어요. 남자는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찬비가 가장 보고 싶습니다. 네, 그 이유는
방송에 안 나왔는데 네. 속마음 인터뷰를 했는데 정말로 승찬 군이 찬비를 좋아한다라고.
아, 진짜요?
어. 속마음 인터뷰 카메라에서 했다고.
어, 어떻게 된 거예요, 승찬
방송에 안 나왔는데 진짜로 했대.
아니에요.
군?
진짜로 했잖아.
그냥 마음만 있을 뿐, 뿐입니다.